Actress Kim Go-eun became the blue chip of the Korean film industry after her role in the movie Amuse, also known as Eungyo here in Korea. Well, guess what? This time she is coming back to us with a new movie called Monster, and she plays the role of a crazy lady who goes on a fierce chase after her sibling is killed because of a brutal murder. Now, as I said, in this movie, she plays the role of the crazy lady Boksoon, and she underwent a complete transformation. She takes part in some very intense action scenes, and she also swears a lot. We have some more details prepared for you.
네, 쇼비즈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영화 몬스터 팀의 김고은,
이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The movie Monster is about a brutal murderer played by actor Lee Min-ki and a crazy lady played by actress Kim Go-eun.
몬스터에서 살인마 역할을 맡았고요. 태수라는 인물입니다. 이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몬스터에서 박복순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아주 잘생겼어요. 내 동생 죽인 놈.
나보다 강한 사람을 만나 내가 죽일 수 없는 사람.
기존에 있던 스릴러 영화에서 연쇄살인마가 나오고 연쇄살인을 하는 이야기가 전혀 아니고요.
그쵸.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그러니까 극 중에 태수라는 인물은 자기가 즐기기 위해서 살인하는 게 아니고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식의 이야기로 풀려 있어요.
음.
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 안에 한 부분이 살인자라는, 그러니까 저 자신은 태수라는 역할을 살인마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 인물의 하나의 드라마로 봐서 분명히 살인을 저지르지만 어떤 정서나 그 안에 하여튼 인간적인 냄새라고 표현을 해도 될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약간 복합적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좀 다가가게 됐죠. 영화 자체로는 저는 태수라는 인물에 있어서는 그냥 간단하게 이 인물을 표현하는 거는 죽여줄까라는 대사인 것 같고요. 거기서 그 대사를 하면서 표현하는 이 인물의 감정이나 톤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보여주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인물을 소개하는 데는 그 대사가 제일, 예.
좀 연약한 여자지만 포기하지 않는 그런 복순이의 모습이 좋았어요.
The past thriller movies concentrated on the flow of the incidents, but in Monster, the emphasis was paid on the story by bringing out the special traits of the characters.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그게 강렬하고 뭐 센 이미지가 그려질 수는 있겠지만 연기하는 저로서는 그게 그렇게 마냥 강하고 강렬하다는 느낌만을 가지고 접근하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복순이라는 인물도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마냥 그렇게 강하고 센 이미지는 아니거든요. 네, 처음에 봤을 때 굉장히 귀엽고 유쾌하고 되게 이렇게 한 대 팍 쥐어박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들게 했던 인물이었어요.
일단 인물의 캐릭터가 좀 새롭고 신선한 부분이 있지 않나. 어떤 감독님의 연출 의도기도 했는데 보통은 악당과 그리고 또 특히나 여주인공이 만났을 때는 여주인공의 해피엔딩으로 끝나려면 되게 장치적인 요소들이 많고 운이나 타이밍이나 어떤 그런 트릭으로 결말이 오게 마련인데 여기는 정말 남과 여 성별을 떠나서 어떤 각자의 괴물적인 상황 그런 것들이 부딪혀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이 다른 지금까지 있었던 스릴러와는 다른 지점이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감안해 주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힘들었죠. 아프고 <laughs> 하고 저 테이크를 이제 나누지 않고 한 테이크로 가려고, 그러니까 하나도 이제
편집 없이 그냥 one take로. 예.
가야 되니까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느 부분은 어디가 마음에 안 들고 또 어느 부분은 어디가 좀 미흡하고, 그러니까 80점짜리로 오케이 하자니 너무 아쉽고, 근데 뭐가 하나씩 하나씩 안 맞으니까 약간 그거 잡으려고 되게 노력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아쉽죠.
죽여줄까?
아주 잘생겼어요.
The movie Monster forecasts a new kind of a thriller, and it will wow the viewers with a thriller which has a realistic story and intense characters.
내 동생 죽인 놈.
만약에 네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면 난 그 사람도 죽일 거야.
저 영화 몬스터 3월 13일 날 개봉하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몬스터 화이팅!
몬스터 화이팅!